자, 4번 문장이 주제문이고, 예, 이거 쓰면 돼. 안 써도 되지?
아이들에게 자기 의지로 걱정을 멈출 수 있음을 알려줘야 한다.
어. 자, 그러면 이게 동명사 주어야. 동사가 어디 있어? 너 동사 찾아봐. 나 김다현의 동사 어디 있어?
Is.
Is? Is 앞에 뭐가 있냐, 이놈아. 오리가 있잖아. 오리가 주어잖아. 아니잖아.
Isn't.
그래, isn't지, isn't. 찾았냐, 다? 어. 항상 자기가 찾은 동사 앞에 뭐 있는가 봐야 돼. 어. 그럼 봐봐. convincing이 수여 동사로 쓰였어. 수여 동사니까 뭐뭐 와야 돼, 뒤에.
간목 직목.
그렇지. 간목, 직목을 딸고 왔을 뿐이야. 근데 간목, 직목을, 직목 봐봐. 직목 1, and로 해서 직목 2, 두 개. 이해됐어? 어, 딱, 딱, 딱. 표시하고 또 유준이. 단지 설득하는 거야. 너의 아이들을 that 이하라고 말을 하는 거야. 야, 걱정해봐야 소용없어. 이렇게. 뭐 걱정하냐. 공부를 해란 말이야. 성적을 걱정하지 말고 행동을 하란 말이야. 또 and 대신, 근데 봐봐, 여기. Would 동원 if 뒤에 나왔네. 가정법 과거야. 저거 would 동원 가정법 과거 주어 would 동원 if 주어 과거 동사 나오겠지? 과거 동사 나와 있죠? 여기다 딱 써놓고. 위다운 문장 맞췄냐?
당연하죠.
맞힌 놈만 대답을 하니까. 됐냐? 자, 그들이 더 만족할 것이다. 이 말. 예? 걱정이 의미가 없고 그리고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 예? 그리고 그들이 더 만족한다. 이거 만족한 조건 형용사. 만약 그들이 뭐 한다면? 걱정하지 않는다면. 예? Didn't 해서 과거 동사 썼네. 그럼 더 만족할 거야. 이렇게 단순히 설득하는 것은 어쩐데? Stop A from ing다. 보이지? Stop A from ing. 여러 번 했다. A가 ing 하는 걸 막다. 표시 안 하냐? 형광이라도 칠해라. 예? 형광을 줄이 표시해야지. 그 컬러풀하게. 너는 그거 형광펜 사와. 에휴, 정말로. 표시해야, 중요한 게 표시해 놓으면 그들이, 아이들이 걱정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설득해봐야 이들이 걱정하는 거 멈춰, 안 멈춰? 안 멈춘다. 야, 걱정하지 말고 공부를 하라고 해봐야 너희가 공부해야 안 해?
안 해요.
자, <laughs> 일 좋겠다. 이 어떤 이유로? 자, 아이들이 믿는 것 같다 이 말. 이 걱정하는 것, 이게 이런 말들이 설득이 안 되는 이유를 제시하는 거야. 에? 이런 말 해봐야 설득이 안 되는 이유, 이유, 이유라고 했으니까. 얘 다음에 그래서 이거야. 선생님 말 듣냐? 설득이 안 되는 이유, 이유. 예? 어. 자, 이유가 뭐냐면 애들이 봐봐, 믿고 있어. 뭐라고 믿냐면 that 이하라고 해? 걱정은 인생의 사실이다 이 말이야. 걱정 없는 인생 없다 이 말이야. 인생이라면 걱정이 있다 이 말이야. 인생의 명명백백한 사실이다 이 말이야. 자, over부터 over which 별표겠지, 당연히. 별표고 over가 대해서야, 대해서 여기서 그들이 little이야, little. Little 해석 어떻게? 거의 없는이잖아. 거의 또는 전혀 통제할 수 없는 인생의 명명백백한 사실이다 이 말. 고통 없는 인생 없다 이 말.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 이 말이야. 통제할 수 없다고 생각하니까 걱정하는 걸 멈춘다, 안 멈춘다? 안 멈춘다야. 이해됐어? 그래서 이 문장 다음에 뭐다? 요거다 이 말이야. 선생님 말 접수됐어? 어. 그 결과 봐봐. 이게 원인이고 그 결과 그들이 멈추려고 노력을 해야 안 해? 안 한다 이 말이야. 에, 계속 걱정한다 이 말. 그 결과 나와서 이거 별, 별, 별 빨리 표시하고. 그다음에 요거다 이 말이야. 그러므로 이제 결론 내리잖아. 그러므로 너는 need to 해야 한다 이 말이야. 뭐 해야 돼? 설득해야 한다 이 말. 설득하는 방식을 바꿔라 이 말. 통제할 수 없다고 생각하니까 계속 걱정한다겠어. 그러면 뭐라고 하면 돼? 통제할 수 있다고 설득해야지. 예? 선생님 말 접수됐어? 그러므로 너는 설득해야 돼. 그들을 그들에게 that 이하라고 설득해라 이 말이야. 우리가 주어라 했어. 쉼표 쉼표 다음에 동사 생기고 죄책감이나 두려움처럼 걱정도 뭐다? Nothing more than 가로하고 단지 아까 이야기했어. 감정일 뿐이다. 감정이래. 그리고 like 전치사구야. 그래서 여기 봐봐. 단수 동사 1, is 단수 동사 2. Is subject to. 이거 중요한 단어라 했어요. 숙어라 했어요. 영향받기 쉽다. 영향받기 쉽다. 다른 모든 감정처럼 뭐에? 의지의 힘에 영향받기가 쉽다 이 말이야. 의지력의 대상이다 이 말이야. 대상이다란 뜻도 있다. 뭐 어떻게 해석하든. 예? 어.
됐냐? 어. 말해라 이 말이야. 말해라. 같은 말을 하겠지. 같은 말. 그들에게 that 이하라고. 그들이 없앨 수 있대. 없앨 수 있대. 걱정을 그들의 삶으로부터. 뭐 함으로써? refuse to 동원이야. 조심해. refuse to R이야. to 부정사 시에 어. 단지 거부함으로써. 뭐를? attend to하고 여기 attend 구분해. attend to 있어야 돼. to 없으면 틀린 말이야. 주의를 기울이다. 얘는 주의를 기울이다. attend는 참석하다야. to 없이 나오면 고칠 수 있어야 돼. 선생님 말 듣냐?
예.
어, 썼어?
아니요.
안 쟤들 말하는 둘이 쳐다만 보고 있길. 걱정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거부함으로써, 걱정거리에 신경 쓰지 않음으로써 이 말이겠지. 에헤. 신경 쓰지 않음으로써 그들의 삶으로부터 걱정거리를 제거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에헤. 쓰잘데기 없는 걱정하는 애들 있어 없어 주위에? 없냐? 말도 안 하냐? 사교생활 재료니? <laughs> 미치겠네 정말. 그 다음에 explain에 설명해라 이 말이야. 설명하래. 근데 이 explain은 조심해. 완전 타동사야. 삼형식으로만 쓰여. 사형식으로 쓸 수 없어. 저거는 explain은 이거 아마 토익 시험에 토익 어법에 많이 써져 있어. 얘가 사형식 동사를 쓸 수 없어. 무조건 주어 동사 목적어만 나와야 돼. 이렇게 간목 직목 이렇게 to 빼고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쓸 수 없다.
이렇게 쓰고요. 잘 안 쓰고 있어.
썼습니다. 사형식 동사 X.
아니, 그게 뭔 말인지 알려면 요거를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음.
To 빼고 나오면 맞았다 틀렸다?
틀렸다.
틀렸다는 이야기라고. 예?
왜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너무
사형식 동사를 못 쓴다고. 몇 형식으로만 쓴다고? 삼형식으로만 쓴다고.
외국인이 그렇게 쓰는 거예요?
네.
아, 좀
관습적으로. 근데 우리 말로는 사형식 동사 같아. 그들에게 설명을 해주다죠.
음.
어, 근데 아니라고. 우리 말하고 차이일 뿐이야. 어. 삼형식으로만 쓰인다고. 이렇게 이렇게. 어, 요렇게가 안 된다. 이렇게. 어. 그래서 요거 쓰고 X 하면 돼. 자, 설명하래 아니면 그들에게 that 이하라고. 이게 목적절의 that이야. 접속사 that.
자, 만약 그들이 거부한다면 행동하는 것을, 예? 공부하는 걸 거부하는 거지. 걱정만 하고 있어. 걱정한 채. 요 PP 쓰고, 요 아니라고 쓰고. 상관없이네. of의 목적으로 의주동. 이제 이런 건 알지? 어. 그들이 어떻게 느끼는지와는 상관없이 걱정한 채 행동하기를 거부한다면 그들은 어쩐다. 결국에는 걱정하는 감정을 멈추게 될 것이다 이 말이야. 어. 그리고 뭐 하기 시작한대? 경험하기 시작한대. 이게 아까 content 명사형이야. 만족감을 경험한대. 뭐에 수반되는? 이거 수반하다 적고. 걱정이 없느냐? free 없는. 걱정이 없는 삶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 말이야. 됐냐? 그다음에 상관없이 이거 하나 더 적고. Irrespective of다. Irrespective of. 자, 봐봐. 주제가 뭐라고? 애들, 주제가 뭐냐고?
걱정을 쓸데없이 하는 거죠.
어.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죠?
그렇게 말해봐야 애들이 설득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
안 된다고 했는데 그 말을 주제라고 하면 되냐 안 되냐 이 똥강아지야. 방금 수업을 했는데 주제를 입으로 말을 못하냐. 내가 이런 게 내가 미쳐. 예? 방금 수업했는데.
모든 감정은
어떻게 설득하라 했어? 어떻게?
감정이다 그냥.
걱정도 감정이니까 뭐 할 수 있다고?
컨트롤할 수 있다.
그래, 통제할 수 있으니까 네가 억제하라고. 예? 걱정을 멈추려고 노력, 의지, 예? 의지력을 발휘하라고.
의지력 발휘해라.
그러면 걱정이 멈추게 되고 걱정하는 삶을 즐기게 된다 이 말이야. 이거 영작 뭔가 봐라. 영작 요건가? 맨 마지막 거냐?
워크북, 워크북.
아니, 제가 옛날에요. 그 세월호 사건 터졌을 때 저희 언니 보고 배 타지 말라고 새벽에 혼자 울어 일어나가지고 울었대요.
어.
어, 완전 이것도 이제 쓸데없는 걱정이잖아요.
완전히 F구나. 어, 그냥 <laughs> 어린 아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 자, 요거네, 요거. 제일 앞에 요거 1번 문장이에요, 1번. 자, 해봐, 한번. 단순히 설득하는 것이.
Merely convincing
어, 너의 아이에게. 수여동사로 돼 있다.
your <laughs> your child.
Children 차이야는 뭐냐? 쟤 봐봐, 영혼 나와갖고.
내가 뭐라고? Children.
아, 다시 너의 아이에게 단순히 설득하는 것이.
Child. 아, 맞네.
해봐는 정신 차리고.
Child는 없어. 알았어. Merely convincing your children
아, 차이어는 뭐냐고 내가 진짜 나. 자, that절이 and로 두 개 엮었다겠어? 에? 자, 그 걱정이 의미가 없다는 거.
that worry is senseless.
That worry. 어, 그리고 또 that이야.
That worry is senseless.
And that 해봐는.
And that
어. 자, 그들이 더 만족할 것이다. 그냥 영어로 해봐. 그들이 뭐야?
they
만족할 것이다. 더. Would 가정법 강하니까 would be more content 해봐.
would 아우 would be more content
They would be more content
어, 만약 그들이 걱정하지 않는다면.
if they didn't worry.
if they didn't worry.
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단순히, 자, 아니, 뭐 보지 말고 해봐. 머릿속으로 짜내. 단순히 설득함으로써.
Merely convincing
너의 아이를.
your children. 이거 child 했어요, 선생님.
어. 너의 아이들에게, 걱정이 의미가 없다고.
That worry is senseless.
그리고 그들은 더 만족할 것이다.
And they and that
That.
And that they would be more content
they would be more
Content, content.
content
어. 자, 만약 그들이 걱정하지 않는다면.
if they didn't worry.
they didn't worry.
자, 우리말 생각하면서 거기까지 해봐, 나.
<coughs> Merely convincing your children that worry is senseless and that <coughs>
Merely convincing your children that worry is and that they would be
they Would be more content if they didn't worry.
어. 이제 주부 끝났다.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야, 복수야?
단수.
그래서 자, 멈추지 않을 것이다. Isn't going to stop 해봐 나.
Isn't going to stop.
어. 그들이 stop A from ing니까 그들이 걱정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Stop them from worrying.
어, 다시 그들이 걱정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Isn't going to stop them from worrying.
어, 이제 merely부터 해봐. 우리말 생각하면서.
Merely convincing your <coughs> children that worry is senseless and that they would be more content if they didn't worry isn't going to stop them from worrying.
그거 적어놨나 그거 3번에 나와 있다.
어디서?
아니, 요거 워크북에 보면 여기 있잖아, 요거.
아하.
됐냐?
아니요.
그 다음 요거 마지막 문장이다. 요. 설명해라 그들에게 해봐.
Explain to them.
그 다음에 that절이야. 자, that하고 만약 그들이 거절한다면.
If they refuse
거절하다. 행동하는 것을.
acting.
To act, to act.
To act.
걱정한 채. Worried. 그것까지. 자, 그들에게 설명해라. 만약 그들이 걱정한 채 행동하는 것을 거부한다면.
Explain to them if they refuse.
That, and, that 넣었어?
아니요.
다시 해, 오늘.
Explain to them that if they refuse to act.
걱정한 채 빠졌잖아.
Worried.
자, 그들이 어떻게 느끼는지와 상관없이.
Regardless of how they feel. Regardless of how they
거기까지 한번 다시 해봐. 자, 그들에게 설명해라.
explain to them that they
That. If, if.
<laughs> confuse to act worried regardless.
Confuse래. 쟤 confuse래. 내가 미치겠네. 제 머릿속에 지금 모든 거니? Confuse래.
혼란스러워서.
어?
혼란스러워서요, 지금.
Refuse.
Refuse.
빨리 해. Refuse.
Refuse to act worried regardless of how they feel.
그래. 아, 쟤는 수시로 정신 들어왔다 나갔다 하네. 어. 자, 그들이 결국에는 해봐. 그들이
They
결국에는 멈추게 될 것이다.
eventually stop.
아, 외워봐라.
왜요?
잠깐만, 잠깐만.
Explain to them. Explain to them if they
아, 네. 네네. 아, 네네네, 언니.
explain to them that
네네네.
<laughs> Explain to them that if they refuse to act worried regardless of how they feel. 맞지?
응.
그다음 뭐냐?
They will.
아이들이 그들이 어떻게 느끼는지와 상관없이 걱정하며 걱정하는 것을 거부한다면
까지 했어.
그들은 결국 걱정하는 것을 멈추고 걱정 없는 삶의 수반한 만족감을 경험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설명해라. They will eventually stop feeling worried. They will eventually stop feeling worried. They will eventually stop feeling worried and will begin to experience the contentment and will begin feel the contentment experience네. And will begin to experience the contentment that <coughs> accompanies a worry-free life. Life that accompanies a worry-free life. That accompanies a worry-free life. That accompanies a worry-free life. 자, 이제 해볼게 이제. Explain to them that if they 아니지 아니지.
<laughs> 아니, 새로.
They refuse to 뭐 맞잖아.
어, 야, 잠깐만. if를 빼먹었던 거.
아니. Explain to them that if they refuse to act worried regardless of how they feel. 한국어 좀 말해봐.
한국어. 그들은 결국 걱정하는 것을 멈추고.
They eventually 근데 앞에 뭐가 있었던 것 같아. Is they are.
아니, eventually 다음에 is야.
Eventually.
조동사가 있어, 조동사.
아, they would. They will.
어.
They will.
이게 맞아?
They will eventually stop
걱정하는 것.
worrying.
Stop. <laughs> Feeling worried.
Worry? 응.
Worried. Feeling worried and will begin to experience the contentment that accompanies the worry-free life.
어.
더가 아니라 뭐라고? 너 해봐.
아니, 나는 적을 거야.
너 해보라고. 너 해보라고.
괜찮아. 그가 잘해.
아, 진짜 미칠라 그러네.
네네네네. 네.
Explain to them that if they refuse to
예, 어머니, 바로, 예, 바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니. 급하시니까. 예.
Slowly
네네. 들어가세요, 어머니. 네.
explain to them that.
외우셨냐?
지금 시험 보고 있어요.
어, 잘했다. 네, 신입?
그래서
전화 장덕이만 신입이네. 이씨. 아니, 누구 전화 왔었는데, 장덕이.
장덕 2학년이야?
누가요?
어, 잠깐만.
누구지?
네, 통화만 하고.
If they
김혜은인가?
누구야?
모르는 애냐?
김예은이요?
우리 반은 김예은이야?
어.
왜?
엄마 너무
김예은이
미대 입시인 것 같던데?
많아요.
그래갖고 시간이 안 나. 왜? 전 여친이야?
아니요.
아니야. 아.
왜?
너 친구 아니야? 너 친구?
예은이?
우리 반 너 친구 아니야?
they
뭔 말?
너 친구 아니냐고 김예은.
김예은.
어.
김예은.
Power off. 미대 준비해?
너 친구 아니?
미대 입시 준비하는 것 같던데?
너 친구 아니냐고.
어, 내 친구.